네, 수익률 현황 함께 만나보고 왔습니다. 라이브 매매타임 사월 이십구일부터 새로운 시즌을 시작을 했는데요. 이 그동안 시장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. 사월부터 오늘까지 코스피는 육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. 백사십 포인트 넘게 빠진 상황이고요. 코스닥은 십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. 거의 백 포인트 가깝게 빠졌는데 시청자분들도 어떤 종목을 좀 매수를 하셔야 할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라이브 매매타임 여덟 개 종목들을 모두 두 자릿수 이 수익률을 냈습니다. 세 달 동안 함께 따라와 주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일단 저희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로 큰 수익을 내셨길 바라겠고요. 이어서 오늘 시즌 이 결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라이브 매매타임 전문가 수익률 순위 일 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제일투자연구소 홍기범 연구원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일 위, 저희가 이름이 새겨진 일 위 기념 골드 이름표와 상장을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이 상장을 좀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네, 저희 이 스텝이 지금 상장을 전해주고 있고요. 일단 네, 이름표를 저희가 달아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저희가 이제 이, 이름표 네, 주시면요. 골드 이름표거든요. 저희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장 라이브 매매타임 수익률 일 위 서울제일투자연구소 홍기범 연구원. 이 사람은 출발 증시와이드가 진행하는 이천십구 년 이 분기 라이브 매매타임 전문가 수익률 리그에서 독보적인 수익률로 최다 일 위 및 탑 팔 순위를 석권한 바 이를 기념하여 상장을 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 서울경제티비 출발 증시와이드 제작진 일동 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부상으로 에코백을 준비를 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그 소감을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먼저 일 위의 주인공 홍기범 연구원, 저희 제작진이 어떤 선물을 좀 드려야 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어, 연구원께서 제가 처음 봤을 때 삼 개월 전에 뵀을 때부터 똑같은 쇼핑백에 <laughs> 책을 매일 넣어 다니더라고요. 저희가 이, 이걸 들고 오라고 했던 이유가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청자분들께 <laughs> 한번 보여드리겠어요.
아, 예.
<laughs> 네, 이 똑같은 매일 쇼핑백으로 이렇게 삼 개월 동안 구겨지지 않고 맨날 가지고 다니셨는데 이번에는 좀 새로운 에코백으로 좀 저희가 장만을 했습니다.
네. 네.
일단 종이 가방에 혹시 사연이 있나요?
아, 특별히 사는 건 아니고 어떻게 뭐 가, 가방을 매기에는 좀 뭔가 불편해가지고 그냥 차라리 쇼핑백을 들고 다니는 게 낫겠다 싶어서 뜻, 뜻하지 않게 맨날 똑같은 쇼핑백을 들고 다니는데 아무래도 이제 선물을 주신 만큼 이 선물 잘 이용해서 앞으로 항상 기억하면서 다니, 가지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선, 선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스텝이 지금 선물 전달하고 있는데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은 이 받으신 소감 어떤지 한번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사실 어, 제가 방송 출연하기 전 이 방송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사실 이 기대보다 걱정이 정말 많았습니다.
음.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첫 방송 때, 첫 방송 때 너무 긴장했던 터라 말이 꼬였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, 어, 이렇게 벌써 세 달이라는 시간이 훌쩍 넘으면서 정말 이 자리에, 이 자리까지 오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뭐 운이 좋아 수익률 일 위를 차지하게 되어서 이 상장을 받았는데, 어, 일단 너무 정말 기쁘고 참 뭐라 표현할지 참 감개무량합니다. 어, 일단 아무래도 첫 신인, <laughs> 신인이다 보니까 수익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여기 출연하고 계시는, 어, 실력이 출중한 여러 전문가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, 그리고 반종민 소장님과 시즌 막판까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, 어, 뜻하지 않게 경쟁을 하게 되었는데, 그래서 사람이 사람인지라 좀 욕심이 나더라, 나게 되더라고요.
아니, 솔직한 심정을 지금 이제, 이제 고백을 하시는 겁니까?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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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욕심이 나게 되는데, 그래도 최근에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꿋꿋이, 꿋꿋이 버텨준 이 본느라는 종목에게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할 따름입니다.
<laughs> 음. 음.
어, 사실 이 여기까지 온 과정에서 일단 서울경제티비 출발 증시와이드 관계자 여러분께, 어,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, 그리고 특히 무엇보다 우리 서울제일투자연구소 임직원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 상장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대표님과 김 팀장님께 정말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마지막으로, 어, 증시가, 우리 증시가 하루라도 빨리 다시 활황이 되찾았음, 되찾았으면 좋겠고, 어, 마지막으로 다음 시즌에 좀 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만족할 수 있는 종목들로 소개해드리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왕관 떨어지지 않게 붙잡아주신 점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예.
<laughs> 지금까지 라이브 매매타임 이천십구 년 이 분기 일 위를 기록한 서울제일투자연구소 홍기원 연구원, 그리고 이 위를 기록한 스탁미디어그룹 반종민 소장님과 함께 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지금까지 이 여덟 가지 종목들 탑 에잇까지 그리고 최근 수익률 탑 파이브까지 모두 만나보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일, 이 위 하셨던, 수상을 하셨던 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.